경기도먹거리광장에서 열리는 계절별 먹거리 요리교실 사계주방.
계절마다 새로운 맛을 배우고 함께 즐기는 요리교실.
오늘은 감자전을 만들어보자.
먼저 감자 껍질을 벗겨줘. 감자를 강판에 곱게 갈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층이 분리될 때까지 기다려줘. 분리된 물을 버리고 하얀 전분은 남겨. 기다리는 동안에 소스를 만들어 볼게. 홍고추, 청고추, 양파를 썰어줘.
양파는 크게 썰어 넣어줄게. 채소와 간장 소스를 섞어주면 끝!
이제 감자 반죽에 감자 전분과 소금을 넣고 잘 섞어줘. 달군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반죽을 얇게 펴서 구워주면 돼.
홍고추 하나 올려주면 색감이 확 살지.
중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
전분을 잘 섞어야 바삭바삭하게 구워져. 맛있는 감자전 완성! 감자전을 소스에 콕 찍어 맛있게 먹어봐.
경기도농수산진흥원.